자, 이번에는 요도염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이 굉장히 이제 비뇨기과 생각하면 옛날부터 비뇨기과 뭐 겁을 내기도 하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것 때문에 오십니다. 자, 성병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 어, 이게 예전에 전통적으로 그냥 생각을 하기에는 성관계 때 걸리는 뭐 임질 이런 것 때문에 뭐 고름이 나온다 이런 이제 겁을 굉장히 많이 먹고 계세요. 근데 요즘에 이상하게 다른 얘기 많이 들리죠. 뭐, 뭐 클라미디아에 걸렸다, 임질이 아닌데 뭐 이상한 균이 있다, 생각보다 나는 증상도 없는데 있다, 이런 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저희 환자분들 되게 괴롭히는 얘기들이 어, 나 뭐, 나는 분명히 별일 없었는데 여자친구가 뭐 나왔다 그런다, 뭐 와이프가 뭐 나왔다 그런다, 이런 걱정을 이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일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근데 이게 지금 생각보다는 성병이 아닌데도 성병처럼 머릿속에 생각이 되고, 또 어, 성병에 속하는 요도염인데도 음, 이 성병, 옛날에 생각했던 성병 중에 임질처럼 생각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실제로는 임질하고는 다른 병인데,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요도염은 말 그대로 이제 요도에 걸리는 염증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염증이 왜 생기냐, 이제 결국 균이 들어가죠. 균이 들어가는데, 이 균이 예전에 알려진 거는 아주 전통적으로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제 임질 요거였어요. 임질이 아닌데 이상하게 요도에 뭐가 나오면서 불편한 게 있더라라고 하는데, 그동안에 한동안은 검출할 수 있는 방법으로 검출이 안 되던 균들이 이제 조금씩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뭐 기존의 배양 방법 이런 걸로도 몇 개 나와서 알려졌던 것들이 있었는데요. 그게 이제 꽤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요즘 이제 뭐 에스티디 피씨알 해주세요 이런 얘기 이제 많이 하시는데, 그 피씨알이란 방법이 나오면서 검출이 되기 시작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뒤에 검출이 되는 것들을, 나온 것들을 몇 가지 이제 정리를 해서 여기다 이제 한 여섯 종류를 더 이제 얘기를 해서 성병으로 예전에 규정을 했었어요. 근데 실제로 지금 이제 여섯 종류가 다 성병이 아닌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요거 하고 이 여섯 종류를 이제 임질이 아니다. 그래서 비, 임, 균, 임균, 이제 임질균, 성, 요도염으로 정의를 해요. 실제로 요즘은 어, 요게 더 많죠. 임질은 걸리고 나면요, 이게 한 일주일 이내에 뭐 요 정도 이내에 벌써 증상이 나타나고, 그리고 고름 같은 게 나오고 많이 아파요. 네, 그래서 이 임질은 생각보다 요즘 세상에는 흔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증상이 많이 있고 내가 증상이 없는, 그러니까 증상이 거의 뭐 구십오 퍼센트에서 나타난다고 했는데 거의 제가 보기엔 구십오 퍼센트도 넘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증상이 나타나는 사람들이 내가 아니었다라고 하더라도 그 사람하고의 성관계를 가진 사람이 이 증상이 생겨버리면은 어, 나 이런 증상이 있었어. 일주일이니까는 누군지도 뻔하게 알만한 상황들이기 때문에 별로 흔하지가 않은 균이 됐습니다. 다만, 다만 요즘에는 요게요, 이제 임질이 목에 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구강성교에서 목에 사라지게 되면 이 목에 있을 땐 증상이 없기 때문에 요즘 이제 그 이전과 다르게 이제 감염 경로가 구강에 의해서 옮겨지는 경우가 생겨서 마냥 없지는 않지만 어쨌든 네, 요건 전통적으로 이래요. 비교적 치료도 꽤 약에 잘 들어서 쉬운 편입니다. 깜짝 놀라긴 해요. 서로 싸울 만도 해요. 왜냐면 배우자의 부정을 분명히 생각할 만하니까. 왜냐면 흔하지 않아서 이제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치료 자체는 사실은 굉장히 쉬운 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랑 특징이 완전히 달라요. 그럼 비임균성 요도염은 어떠냐? 그동안 뭔가 달랐으니까는 늦게 알려지고 애매했었었던 거거든요. 자, 흔한 거는 흔하다기보단 성병으로 분류된 것 중에 유명한 게 클라미디아예요. 뒤에 이제 뭐 설명이 조금 더 길는데. 그리고 마이코플라즈마 중에 뒤에는 이건 구별을 해요. 제니탈리움이라고 하고 트리코모나스. 네, 이제 요거 요렇게 빨간색 동그라미 쳐둘게요. 네모나게. 네, 요렇게까지는 성병의 범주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음, 요즘은 뭐, 뭐 피씨알 하는 거 열두 종류가 세트로 돼 있어서 그거는, 그거에는 뭐 여기에 나오는 추가하는 세 가지 균보다도 더 이제 많은데요. 더 종류는 많은데 그게 전부 다 성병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좀 해드렸으니까 하셨으면 좋겠고, 중간에 여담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오셔서 그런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 에스티디 피씨알 해주세요 라고 하는데 에스티디라는 건 Sexually Transmitted Disease, 이래서 그거 자체가 성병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성병은 실제 여러분들 간염도 성병의 범주에 들어가요. 그럴 정도로 굉장히 넓은 범위인데 정확하게는 이제 소변으로 피씨알을 한다, 또는 이제 요도 쪽을 뭐 긁어서 뭐 면봉으로 따서 이렇게 할 수도 있어서 어 실제 이제 소변 피씨알을 한다라는 정도로 생각을 하시는 게 낫고, 그 에스티디 피씨알로 알려진 그 소변의 피씨알이 꼭 성병만을 감별하기 위한 건 아니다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성병 넣어서 이렇게 네 가지를 성병에 넣습니다. 그러면은 어? 나 유레아플라즈마라는 것 때문에 엄청 고생했는데, 자, 마이코플라즈마도 한참 놀랐는데 마이코플라즈마, 마이코플라즈마 hominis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유레아플라즈마, urealyticum, lyticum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라이티쿰, 유레아플라즈마 parvum, 요렇게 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여섯 개예요. 일단 임질하고 비임균성 요도염하고 차이는요, 요 균들은 여기 일주일 걸린다 그랬는데 걸리고 나서 증상이 나올 때까지 생각보다 오랜 기간이 걸립니다. 한 달이 넘어가요. 주로. 뭐 빨리 나타나는 사람도 있지만 어, 증상이 없는 사람도 있어요. 증상 자체가 애매하기 때문에 어, 이거 뭐 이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식의 아주 고름이 나오는 게 아니라 좀 묽은 분비물이 좀 깨끗한 게 나옵니다. 증상이 아예 없는 사람도 꽤 돼요. 증상 없는 사람 뭐 한 오십 퍼센트는 될 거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실제로는 증상이 있는 사람은 치료를 하기 때문에 증상 없는 사람 갖고 있는 확률을 따지자면 생각보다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증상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는 좀 과하다고 생각하고 진짜 한 삼, 사십 퍼센트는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분비물 요 정도 나와서 그냥 어 애매해요 라고 나왔을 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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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면은 일단은 이거에 맞춰서 약은 써야 돼요. 분명히 써야 되고, 생각보다 이 클라미디아는 치료가 비교적 잘 돼요. 제 경험으로는. 트리코모나스는 사실 여기 써놓긴 했지만 제 경험으로는 사실은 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기억이 거의 없어요. 그럴 정도로 흔하지 않은데, 요즘에 이제 문제가 되는 건 이 마이코플라즈마 제니탈리움은 좀 문제가 돼요. 이 약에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경험해 보신 분들은 이제 아시겠지만 뭐 아지트로마이신이라는 걸 한 방에 이제 네 알 먹고 이런 치료를 이제 이런 거에 해볼 텐데, 이게 이제 그게 안 들어지면은 또 한 번 먹고, 그 다음에 뭐 이거를 여섯 알을 뭐 삼 일에 나눠 먹든 막 이런 요법으로 복잡하게 또 먹어보고, 보험도 안 되는 약이나 요즘 이제 보험 되기 시작했지만 비싼 약을 갖다 두 주 먹어보고도 치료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요즘 이게 저희 이제 이 감염 쪽에 의사들 모이면은 야, 이게 되게 고민이다라고 이제 하고 있는데, 내성이 아주 급격하게 올라가는 이제 사회들이 있어서 이게 걸렸을 때 실제 치료가 안 돼서 평생 갖고 있을 수가 있다 보니까 성병인데 누구한테 옮기는가 고민도 하고 치료는 안 되고 막 이래서 아주 사람 힘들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역시 지내다가 저절로 떨어질 수 있냐? 이게 생각보다 성병으로 분리된 이유가 이제 그게 잘 안 돼서 그래요. 자, 그러면 이쪽에 있는 거의 차이는 뭐냐? 왜 제가 유레아플라즈마 얘기를 이렇게 많이 드리냐면 이게 너무 많죠. 예전에는요, 이게 이제 성병으로 분류가 됐었어요. 저는 안타깝게 서로 헤어지고 이혼한 사람도 꽤 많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지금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유레아플라즈마 유레아리티쿰이 성병이 아니다라고 규정을 한 지가 생각보다 꽤 오래됐습니다. 실제 이쪽으로 분류된 안 되는 성병이 아닌 이유는 일단은 증상이 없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증상 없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치료가 꼭 필요하냐? 증상이 없는데 나왔다. 이게 한 삼 주 지나고 나면은요, 없어지는 경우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병원에 오신 분들 저희는 약은 드리긴 해요. 왜냐면 기분 찜찜하니까. 근데 그러면 실제로 이게 그렇기 때문에 왜 그럼 생겨요? 추정을 하기를 생각보다 사람 몸에 이거 그냥 같이 여기저기 사라지는 균인가 보다. 그래서 여기다 이제 공생균이라는 얘기를 붙이죠. 네. 그래서 공생균이라는 얘기를 붙이기 때문에 어떠냐면 이제 남자한테는요, 실제 특히 포경을 하신 분들, 포경을 안 하신 분들은 그 접히는 부분에 이게 좀 살아가기 좋은 구조물이 되기는 하는데, 포경을 하신 분들이라면 이게 저절로 떨어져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증상이 없이 그냥 지나가거나 증상이 있으면 그게 불편하기 때문에 치료를 하는 거예요. 증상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게 지금 사실은 치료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기분 나빠서요. 있다라고 하니까 없애고 싶으니까. 여성들한테는요, 여성의 질은 실제로 이게 그러니까 요도처럼 막 씻어내주는 구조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게 공생으로 살아가는 경우가 많고요. 피씨알에서 네거티브가 여성한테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걸 몸에서 완전히 없애진 거냐, 그렇진 않을 수 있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모르는 어떤 경로에 의해서 생각보다 쉽게 걸려지든 어릴 때부터 계속 갖고 있든 이럴 거라고 추정, 추정을 합니다. 그러면 올라오는 이유는 여성의 질은 이거를 눌러주는, 이런 거를 눌러주는 구-, 구조가 그 안에 정상적으로 사는 유산균이 쟤네들이 자라려고 이것들이랑 경쟁을 하기 때문에 이거의 삶을 억제를 해요. 컨디션이 떨어지면 그게 떨어지면서 이런 게 올라옵니다. 이, 이 차이는 뭐냐? 그럼 여성한테 이 차이는 이런 균들은 생각보다 그 병원성이라고 얘기하죠. 독한 놈들이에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방어 체계가 있는 거를 꽤 많이 부수기 때문에 뚜렷한 병이 되고 저절로 잘 안 떨어져 가기 때문에 성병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요도염이 걸렸을 때 이게 성병이냐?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검사는 자주 해야 되나요? 라고 하는데, 음, 이거 조금 강하게 설명하시는 선생님들은 이 소변으로 하는 피씨알을 육 개월에 한 번씩은 하시라라고 권하는 경우들이 꽤 많습니다. 이, 그 이유가, 어, 말씀드리지만 증상이 없는 사람들이 예, 꽤 있어요. 그래서 검사는 자기 몸을 위해서는 자주 하시되, 예, 자기 몸도 그렇고 상대도 하는 게, 그러니까 성관계 하는 거는 인생의 즐거움을 위해서 얼마든지 하는데 그로 인한 불편함을 줄여야 되니까 이 정도는 이제 시간과 돈을 투자를 하는데, 음, 하나 말씀드리는 거는 걸렸다라고 했을 때요, 이게 범인 찾기가 생각보다는 이 임질은 뭐 그렇다고 치는데 생각보다는 내가 옛날부터 갖고 있었어 이랬을 수도 있고요. 생각보다 아주 어렵다는 얘기예요. 서로 간에. 또 하나 말씀드리는 거는요, 이런 균들은요, 이게 우리가 성병이라고 얘기를 하는 게 성관계로만 걸린다가 아니고요. 성관계가 성접촉이 병에 걸리는 어떤 경로가 된다라는 설명을 하거든요. 그러면 성관계가 아니고도 이거조차도 운이 나쁘면은 성관계 아닌데 걸려지는 얘들이 보고가 돼요. 이 흔하지 않은 균들. 그러니까 이런 거는 내가 생활을 하는 어떤 데서 살다 보면은 걸릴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실제로 그런 일을 봅니다. 뭐 저한테 거짓말한다고 <laughs> 하셔가지고 실제 그런 일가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너무 상대방을 의심하거나 범인 찾기에 골몰하다가 서로 싸우고 헤어지는 일밖에 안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면 이 유레아플라즈마는 정말로 서로를 의심하는 일쪽에는 아예 빼버렸어요. 이거는, 이거는 전혀 아닙니다. 자, 그리고 검사를 해 보셔 보면, 어? 다른 균 얘기 들었는데요. 네, 이 소변, 소변으로 하는 피씨알이 지금 이제 열두 종류를 해줘요. 아까 말씀드린 종류 말고도. 열두 종류의 이제 보통 그 헤르페스, 원, 투가 들어가고 나머지는 실제로 이제 우리가 다른 염증에 보조되는 정도의 정보라 그래야 되나, 이 정도고요. 그 다음에 매독균도 나오긴 거기에 이제, 근데 매독은 사실 피로 검사를 하니까 이것도 들어가지기는 해요. 들어가지긴 하고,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이 가드넬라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요도염에 대응을 해서 이제 여성들 이제 질에 얘기를 하거든요. 질염을 얘기를 하는데, 이 가드넬라는 실제 여성한테도 증상이 없다 그러면은 별 문제가 없는 이제 균이에요. 그냥 대부분의 여성이 가드넬라 없이 살기는 어려워서 이건 거의 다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컨디션 떨어지면 올라오는 건데 여성한테 어떤 그 냄새가 별로 좋지 않게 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혼자 고민하고, 남자분들도 어 이거 되게 이상하다라고 생각하고 성병으로 고민을 하고 이 사람이 뭔가 깨끗하지 않다라는 그런 의심을 좀 안 했으면 좋겠는 게, 이게 전혀 관련 없이 컨디션 따라 올라올 수 있잖아요. 이거, 이거 걸린 거는 죄진 거 아니잖아요. 네, 그런 건데 사실 죄 얘기해서 그런데 항상 말씀드리는 건 요도염은 이거 자체로 너무 성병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성병 자체도 그런 쪽의 생각에서 좀 멀어지셨으면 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런 거 걸리면 이건 메트로니다졸이라는 약을 써요. 그 다른 종류랑 그 다른 균에 비해서 다른 약을 써야 되기 때문에, 예, 이런 건 너무 고민하지 말고 병원 한번 찾아보시라. 검사는 해야 될 것 같고. 헤르페스 같은 경우는 타입 원은 주로 입에 사는데 사실은 이거에 노출 안 되고 사는 사람은 전 세계 한 명도 없을 거예요. 타입 투도 이제 성병 범주에 이건 이제 들어가긴 합니다. 들어가긴 하는데 이게 이제 생각보다 고생을 많이 하신 분들은 아주 이제 너무 힘들었다고 얘기하는데, 이게 몸에 어느 정도의 이제 제한된 정도의 증상만 일으키다가 떨어져 있고 가기 때문에, 그리고 헤르페스는 소변에 오히려 거꾸로 헤르페스 소변에 내가 없다 그래도 내 몸에 헤르페스가 없다라고 단정 지으면 안 돼요. 이건 증상이 나오고 이제 이 바이러스가 몸에 숨어 있는 상황에서 올라왔을 때만 이제 포지티브가 되기 때문에, 예, 그렇기는 한데, 병, 이건 나중에 제가 설명을 따로, 헤르페스는 굉장히 복잡해요. 그 여러 가지 설명드릴 게 많기 때문에 다시 이제 기회가 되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검사의 의미가, 소변 피씨알의 검사의 의미가 꼭 성병만 검사하는 건 아니다. 검사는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 하고 하되 뭐가 나온다 그래도 어, 너무 많은 걱정이나 싸우시거나 뭐 별로 답도 안 나오는 범인 찾기 같은 거에 재미를 붙이시는 데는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리고요. 어, 요도염은 실제로 이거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많고, 어, 제가 좀 힘들어하는 경우는 관심이 있는데 이 병이 생각보다 되게 강하거나 아니면은 누군가를 벌을 주거나 아니면은 누군가의 잘못한 거를 막 찾는 어떤 clue가 되기를 바라는 듯한 분도 생각보다 많이 보는데요. 생각, 그럴 기대를 좀 많이 저버리시고, 예, 그냥 있는 병에 대한 치료에 집중하시고, 어, 건강한 성관계를 위해서 이, 이게 성관계가 주는 어떤 재미, 나의 삶의 희열 이런 거를 갖다가 느끼시는 거에 더 편하게 하기 위한 치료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